예수님과 제자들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고장에 가셨습니다. 이름이 좀 어렵지요? 가이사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지방이 이 팔레스틴 지역에 따로 있습니다. 그 가이사랴가 아니고 이스라엘 제일 북쪽 끝단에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가 있습니다. 또 빌립보라는 이름도 마게도니아 지방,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지금 그리스 지역에 들어가는 그 첫 번째 도시가 빌립보입니다. 근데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 가이사랴하고도 다르고 빌립보하고도 다릅니다. 헤롯 빌립 대왕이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가이사 이름을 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가이사가 영어로 하면 시저죠. 가이사랴. 이 빌립보는 그 빌립보 지방에서 이름을 따온 게 아니라 자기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헤롯 빌립 대왕이. 그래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이름의 지방입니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보고 나를 뭐라고 생각하더냐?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더냐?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물으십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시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훌륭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하고 비슷한 그런 사람이 아닐까. 세례 요한이 회개에 관하여 설교를 많이 했는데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면 천국이 온다는 걸 가르치셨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이나 다 선지자 같은 사람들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세례 요한이 선포한 회개하고 예수님이 선포한 회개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회개하지 않으면 벌받는다, 그렇게 윤리적인 차원에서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된다라는 회개를 말했지만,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신 것은 하나님께로 삶의 방향을 바꾸면 천국이 온다 그랬습니다. 하늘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어쨌든 사람들이 듣기에는 비슷한 소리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까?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자들을 고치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는 엘리야 같은 사람인가 보다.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하고 또 죽은 사람도 살리고 불수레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고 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엘리야 같은 사람인가 보다. 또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같은 사람이다. 예레미야 같다는 건 어떤 뜻이냐 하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이 시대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며 예언을 선포하는 그런 애국적인 선지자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각각 예수님께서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인정은 했지만 각자가 생각하는 대로 위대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일 거다, 좋은 말씀 전하는 사람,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 중에 한 명일 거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질문에 베드로가 아주 놀라운 답을 합니다. 베드로의 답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답입니다. 이 대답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고백으로 남을 만한 엄청난 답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도 이 대답을 굉장히 칭찬하시면서, 야, 이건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대답을 내가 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대답이다. 그리고 그 대답을 굉장히 위대하게 칭송하시면서 이 대답에, 이 고백에 축복이 따를 것이다 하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베드로의 이 고백은 베드로 자신이 머리로 판단해서 한 고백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고백은 세상 지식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성령이 아니면 결코 깨달을 수 없는 지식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의 감동이 아니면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누구도 고백할 수 없다. 이건 성령의 역사하심이다. 성령께서 감동하셔야 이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령의 감동을 받으셨습니까? 그거 아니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깨닫는 것도 고백하는 것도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서는 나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은 하는데 특별히 내가 성령이 뭐 어떻게 나를 움직여 주신 경험은 없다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리입니다. 성령이 아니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여러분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신다면 여러분이 알든 모르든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요, 좀 이 감수성이 풍부한 분들은 성령의 역사가 감수성으로 굉장히 좀 강하게 감정에 확 느낄 만큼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좀 이성적인 것이 강하신 분들은 성령의 역사가 충분히 있었음에도 감정적인 것보다는 나도 내가 느꼈는지 안 느꼈는지 잘 모르지만 지나갑니다. 근데 분명히 성령이 역사하셨습니다. 그건 기질에 따라 성격에 따라 좀 다릅니다.
감정적으로 풍성하게 느껴야만 성령이 임하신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심이 믿어지신다면 나는 그런 기억이, 그런 경험을 한 특별한 기억이 없다 하시더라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신 겁니다. 사람에 따라 좀 다릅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야만 가능한 겁니다. 이건 막 공부해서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머리가 좋다고 깨닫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 고백이 나옵니다. 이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극찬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바요나라는 말은, 바라는 말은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요나의 아들. 바자가 붙으면 대부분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에는 동명이인이 많습니다. 이름이 다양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마을에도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누구의 아들 누구 이렇게 구별하여 보통 부릅니다. 우리가 아는 이름 중에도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 이름입니다. 혹은 누구의 아들을 하든지 아니면 출신 지역 이름을 써서 어느 지역 출신 누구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구별합니다. 나사렛 예수, 가롯 유다, 바요나 시몬, 요나의 아들 시몬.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 고백을 한 것은 한없는 축복이다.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것은 혈육이 아니다. 네가 사람에게서부터 배워서 이것을 알게 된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알게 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특별한 답을 찾을 필요 없습니다. 성경에 정답이 나와 있는데 베드로가 고백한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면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위대한 고백입니다.
왜 그렇게 위대한 고백인지, 첫째, 베드로가 예수님을 주는이라고 불렀습니다. 주님이라고 했습니다. 내 삶의 주인은 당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시고 내 인생의 통치자이십니다. 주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십니다. 당신이 내 주인이십니다. 주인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약 성경의 표현으로는 메시아입니다. 또 우리말로는 구원자, 구세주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말 자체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특별히 선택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당신은 구세주이십니다. 능히 나를 구원하셔서 천국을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구세주라는 고백. 세 번째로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엄청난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한 베드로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축복을 주셨느냐 하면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른다. 너는 베드로다. 이름이 원래 시몬이잖아요. 바요나 시몬, 요나의 아들 시몬인데 시몬은 갈대라는 뜻입니다. 바람 불면 흔들리는 연약한 갈대. 갈대도 장점이 있습니다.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살랑살랑 누워버리면 뿌리째 뽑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바람에 따라 이리 누웠다 저리 누웠다 흔들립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너는 이제 갈대가 아니다. 너는 베드로다. 베드로는 큰 바위라는 뜻입니다. 반석. 너는 갈대가 아니라 반석이다. 이제 큰 바위다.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베드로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면 음부의 권세가, 어두움의 권세, 즉 사탄의 권세, 어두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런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캐톨릭에서는 베드로에게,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랬으니까 베드로가 교회의 기초다. 그래서 베드로 없으면 교회가 안 됩니다. 베드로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베드로는 살다가 죽었잖아요. 죽으면 큰일 나죠. 그래서 베드로의 그 반석되는 권한을 이어받는 후계자를 세운 겁니다. 그게 교황입니다. 베드로가 제1대 교황, 그 다음에 2대, 3대, 4대 이렇게 이제 지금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교황이 교회의 반석, 교회의 기초이기 때문에 교황의 말은 예수 그리스도 바로 다음입니다. 거의 그만큼 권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참 그것은 순진한 생각입니다. 성경을 볼 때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순결한 마음으로 읽어야 되지만, 아멘하고 순수하게는 받아들여야 되지만 순진하게 믿으면 안 됩니다. 순진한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말귀를 알아들어야 되는데 순진해가지고 말귀를 못 알아듣고 말하는 그대로만 따르면, 너는 베드로라, 내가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했으면 베드로가 반석입니까? 베드로가 그 말을 했을 때 예수님이 이 말을 했으면 베드로가 했던 이 신앙 고백이 교회의 기초가 되고 반석이 되는 거지, 베드로라는 사람이 교회의 기초고 반석이고, 그럼 나중에 예수님 돌아가실 때는 교회의 반석이 예수님을 세 번씩 부인하고, 이거 곤란하잖아요. 인간은 언제나 약합니다. 인간은 인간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의 기초가 되고 교회의 반석으로 삼으신 것은 베드로라는 한 인간이 아니라 베드로가 했던 이 신앙 고백을 교회의 반석으로 세운 겁니다. 지금도 우리가, 여러분이 이 고백을 할 때 주님이 베드로에게 주셨던 이 복이 여러분에게 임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교회에 이 신앙 고백이 살아있을 때 교회가 진짜 교회가 되고 사탄의 권세, 어둠의 권세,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신앙 고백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그 고백이 교회의 고백이요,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기만 하면 사탄의 권세가, 어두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며, 또 한 걸음 더 나아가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축복이냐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겠다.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또 순진하게 받아들이는 캐톨릭에서는 베드로가 천국 열쇠를 받았으니까 어딘가에 넣어놨을 거 아닙니까? 천국 열쇠가 어디 있을까? 막 찾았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일설에 의하면 교황청 어느 비밀금고에 넣어놨답니다. 순진하지요? 성경을 순수하게는 받되 순진하게 문자 그대로 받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천국 열쇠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이 신앙 고백이 바로 천국 열쇠입니다. 이 천국 열쇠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천국 갈 때 천국 문 따고 들어가는 그런 열쇠가 아니고 지금 사용하는 겁니다. 이 열쇠를 줬는데 이 열쇠로 땅에서 돌리는 천국 열쇠입니다. 지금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천국 열쇠로 땅에서 잠궈버리면 하늘에서도 잠깁니다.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도 열립니다. 이 말씀을 원문 그대로 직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네가 천국 열쇠를 가졌는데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여 있을 것이다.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려 있을 것이다. 우리 인생에 이 땅의 모든 것에 대하여 매고 푸는 열쇠를 손에 가졌는데 두려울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염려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천국 열쇠를 여러분 손에 주셨습니다. 이 고백이 있으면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곧 천국의 열쇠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하고 이제 한번 열어보십시오. 자, 먼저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이거 뭔가 창의적으로 새롭게 고백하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성경에 있는 대로 베드로가 한 이 고백 그대로 마음을 담아 고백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오늘 지금 소리내어 마음을 담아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자, 천국 열쇠를 손에 딱 드셨습니다.
이제 이번 주간에 특별히 찰칵 한번 열어보십시오. 잠겨 있고 뜻대로 안 열리는 게 있거든. 주여, 이 고백 한번 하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열릴지어다. 딱 열면 열립니다. 만약에 잘 안 열리거든 여러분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 주에 제 방에 오셔서 열었는데 안 열립디다 하고 따지시는 겁니다. 저한테 와서 따지는 겁니다. 아니면 두 번째는, 아, 이게 열리긴 열렸는데 시간차가 좀 있나 보다. 좀 천천히 열리나 보다. 내가 너무 성급한가 보다. 하나님의 때는 정해져 있나 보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열리나 보다. 이 둘 중에 하나 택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기도하고 하나님이 너무 늦게 응답하시는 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늦게 응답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딱 맞는 때에 응답하시는데 우리가 너무 성급해요. 열쇠 다 돌리기도 전에 이거 왜 안 열리냐고 막 두드리고 흔들고 있으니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라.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하나님이 매어 놓으실 것이고, 네가 땅에서 열면 하나님이 하늘에서도 열어 놓으신다. 믿음으로 구하면 됩니다. 이 위대한 신앙 고백이 교회의 기초요, 우리의 삶의 문제를 푸는 천국의 열쇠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믿음의 반석이요 교회의 기초요 하늘의 복을 메고 푸는 축복의 열쇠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이 믿음으로 반석 같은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베드로를 통하여 주신 이 위대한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오늘 나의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으로 살아갈 때 반석 같은 삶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시고 천국의 열쇠로 메고 푸는 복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